제가 좀 이렇게 몸무게가 원래 이 정도까지는 나가지는 않았지만은 어, 결혼하고 나서 이렇게 저녁에 야식을 먹다가 보니까 아내하고 결혼 막 하고 나서 할 이야기도 많고 또 이제 막 결혼을 했으니 대화도 나누고 싶고, 그런데 먹을, 먹을 것이 빠지면 좀 그래서 이렇게 통닭을 시켜 먹다 보니까 살이 이렇게 찌게 됐습니다. 그렇게 찐 살이 한 달에 이 킬로그램씩 찌더니 한 몇 달, 다섯 달 지나니까 십 킬로그램가 쪄서 옷을 새로 다시 다 사기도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까지 그 살을 유지하고 있는데 빼려고 하니까 잘 되지가 않습니다. 이게 제 탓일까요? 아니면 야식 탓일까요? 야식 탓입니까? 예. 한 한 달 전인가 그 전쯤에 작년 하반기부터가 나온 문제였지만 그 야식 그리고 그 배달시켜 먹는 앱이 항간의 이슈가 되었습니다. 보신지 아시죠? 배달의, 배달의 민족. 근데 저는 지금 배달의 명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군산에서 운영하고 있는 배달의 명수. 배달의 민족이 항간의 이슈가 되고 문제가 되어가지고 배달의 민족이 아니라 무슨 민족이 된 줄 아십니까? 배신의 민족, 이렇게 되었습니다. 배신의 민족. 이 배신, 배신감을 느꼈다 그러죠. 우리, 우리 국민들이 배달의 민족 어플에 대해서 배신감을 느꼈다. 그래서 배신의 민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곤 합니다. 가장 믿었던 이들에게, 그리고 가장 친하다고 생각했던 사람에게 배신당한다는 것은 큰 고통과 아픔, 그리고 정신적인 혼란과 타격을 야기하게 됩니다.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맞이하게 될까요? 이런 일들을 겪어보신 분들이라면 그 고통을 조금이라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배반당하고 배신당하고 그리고 홀로 남겨진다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인지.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그러한 일을 당하게 되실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그리고 너무나 사랑했던 자들이, 그리고 너무나 사랑한다고 눈앞에서 말하던 자들이 자신을 떠나고 결국에는 예수님 당신 홀로 남게 되실 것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주님을 다 배반하고 흩어져 버릴 것을 아셨습니다. 이런 일들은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일어납니다. 시간이 흐르고 우리도 언젠가 완전히 홀로 남겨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무에게도 나의 이야기를, 나의 마음을 말할 수 없고 그 누구도 들어주지 않고 심지어는 아내와 남편마저도, 가족마저도, 부모님과 형제들마저도 나의 이야기를 들어줄 수 없는 환경, 그때가 분명 우리에게 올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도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들어줄 수 있는 환경이 되지 않기 때문에. 철저하게 혼자가 될 때 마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와 같이 우리도 그러한 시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특별히 우리가 예수를 따르기로 작정하면 그때부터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내가 질 때 이런 일들, 특별히 배신당하고 배반당하는 일들, 그리고 누군가에게 미움당하는 일들, 그리고 누군가에게 욕먹을 일들, 홀로 남겨지는 외로운 일들이 우리에게, 예수 믿는 자인 나에게 일어납니다. 만일 이처럼 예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믿음으로써 우리의 삶 가운데 홀로 남겨지는 일, 때로는 믿었던 사람에게 버림받기도 하고 배신당하는 일이 일어나게 된다면 그것은 우리가 가난해서 그리고 가진 것이 없어서 세상적으로, 세상적인 관점으로 볼 때 부족하고 모자라서 부끄러움과 창피함을 겪는 것과는 동일하게 생각하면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이 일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님을 따름으로, 예수님 때문에 외로움과 환난을 겪는다는 것은 너무나 좋고 더 좋고 복된 일이며 더 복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자신을 가장 사랑했던 제자들, 그래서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까지도 내놓고자 했고 같이 십자가를 지겠다고 다짐했던 그 사람들, 하지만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마음먹은 대로 하지 못한 불쌍한 이 제자들에게, 그 자들에게 버림받고 홀로 남겨지게 되는 것은 정말로 가슴 아픈 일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저와 여러분이 이 가슴 아픈 일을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는 것 때문에 동일하게 당하게 될 것인데, 이 가슴 아픔을 통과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참 평안을 깨닫게 또 누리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그 어려움을 이길 힘을 얻게 하기 위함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삼 절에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만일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이 말씀과 같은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야 합니다. 환난, 슬픔과 고통이 우리에게 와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떤 태도를 취하고 무엇으로 위로를 받아야 하는지 이에 대하여 함께 오늘 말씀을 통하여 나누고자 합니다.
환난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믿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이 함께 모두 겪는 환난이 있고 또 믿는 자들만이 겪는 환난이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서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이 어려움은 공통적으로 예수님을 믿으나 안 믿으나 함께 겪는 고난이고 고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중에서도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더욱더 겪어야 되고 감당해야 할 마, 해야만 하는 고난과 환난이 있습니다. 이와 같습니다. 믿지 않는 자들이나 우리 그리스도인이나 첫 번째로 겪는, 동일하게 겪는 이 환난들, 살아가면서 겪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위험들, 방금 설명한 것 같은 그런 질병과 전염병의 위험, 그리고 차도가 없는 암과 또 불치병의 위험, 그리고 세상적인 가난과 그리고 사랑하는 친구와 가족과 형제가 또 부모님이 자녀가 다치거나 때로는 죽음을 맞이하는 일들, 극복할 수 없는 아픔들, 이러한 고통은 동일하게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함께 겪는 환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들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세상 사람들에게는 인생의 고통, 그리고 인생은 고통의 연속이다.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은 고난과 뗄 수 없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하기도 합니다. 세상 사람들에게는. 그러나 역사 속에서 이러한 삶의 고난을 깊이 고뇌했던 사람들은 이러한 결론을 내립니다. 마치 우리 성경에 욥기에 욥이 고통 중에 말했던 것, 차라리 태어나지 않거나 태어나지 않고 어머니 복중에서 죽음을 맞이한 아이가 나보다 더 낫다. 욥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에 이러한 내용이 나오는데 이것과 비슷합니다. 사람에게 있어 고난을, 고통을, 환난을 피할 수 없다면, 그리고 느끼지 않을 수 있다면, 그리고 그 고통과 환난을 인지하지 않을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가장 좋은 일은 태어나지 않거나 또는 태어나자마자 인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바로 죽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결론이 바로 세상 사람들, 역사 속에서 철학자들이나 고뇌했던 많은 사람들이 내린 결론인, 결론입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또 다른, 또 다른이 아니라 다른 결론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그들에게 허락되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위로와 평안입니다. 그들에게 없는 위로와 평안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 위로와 평안은 예수님 안에서 누리는 위로와 평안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참 평안합니다 라고 날마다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환난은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동일하게 겪는 위험과 환난 외에 바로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 겪는 환난입니다. 세상과 사탄은 세상 권세와 문화, 그 흐름에 순응하는 사람들, 믿지 않은 자들은 그냥 내버려 둡니다. 그러나 믿는 자, 그리스도인은 평안하게 앉아 있도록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을 존경하지도 않고 세상 주관자 사탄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우리 믿는 자들을 괴롭히고 괴롭힐 것입니다. 믿는 자들을 물질과 건강, 명예, 세상의 것으로 유혹하고 또 그것들을 빼앗고 결국에는 믿음을 포기하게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는 자들만 겪는 환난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렇게 이중적인 불행을 갖습니다. 두 가지 환난을 모두 겪는다는 말씀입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일반적인 십자가와 그리스도인의 십자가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두 가지를 함께 겪는 자가, 함께 겪을 수밖에 없는 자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일반적인 십자가 외에 그리스도인에게 해당되는 십자가를 각오해야만 합니다. 사탄은 그리스도인을 보게 되면 그리스도인을 통해 사탄 자신의 죽음과 고난을 보게 됩니다. 다시 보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리스도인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사탄을 이기시고 승리하셨고 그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인 안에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탄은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이용하여서 그리스도인을 죽이고자 합니다. 믿음으로부터 그리고 예수로부터 멀어지게 합니다. 그래서 믿음을 가진 자라면 이러한 사탄의 공격과 시달림, 사탄이 주는 그 환난을, 고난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로 제대로 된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분명히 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대로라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은 환난을 당해야만 합니다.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만일 우리가 지금까지 나눈 말씀처럼 믿는 자 그리스도인의 환난의 원리를 따라서 어떻게 불행이 계속 뒤따르고 사탄이 우리 마음을 악한 양심과 죄로 이끄는지를 느낀다면, 그리고 안다면, 그때 오늘 본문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한다라는 말씀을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만일 사탄이 우리로 하여금 평안하게 하고 사탄이 이 세상 권세를 가진 자들이 우리를 존경하고 모든 것이 충분하게 있고 어느 누구도 우리를 미워하며 핍박하지 않는다면, 전혀 그리스도의 십자가 핍박이 없다면 내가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은 더할 나위 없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세상 주관자 사탄이 나의 그리고 우리의 적이 되어야만 합니다. 만일 세상이 우리에게 친절하게 말을 건넨다고 하여도, 사탄이 우리에게 친절하게 다가온다고 하여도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친절과 평안을 주려는 의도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친절로 인한 만족은, 그리고 사탄이 주는 달콤함으로 인한 만족은 거기서 멈추지 않고 끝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을 주관하는 사탄과 그에 순종하는 자들은 그렇게 우리에게 환난을 주고 거기에 더하여 우리의 모든 것을 위험에 처하게 합니다. 오늘 말씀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 환난 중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을까요? 예수님의 말씀이 거짓이 아니라면 우리는 우리가 겪는 환난, 그 불행, 이것을 대할 때 우리는 만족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보면 삼십삼 절에 내 안에서 너희가 평안을 누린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내 안에서 너희가 평안을 누린다. 이 평안 때문에 불행과 환난 가운데서도 우리는 만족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평안을 누릴 수 있는, 평안을 누릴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이어지는 말씀에 담대하라, 그렇죠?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우리가 예수를 믿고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 환난과 고통, 절망과 낙심, 어둠과 죽음 이와 같은 상황에 맞닥뜨렸을 때 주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을 갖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는 자들에게 특별한 선물이 공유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인의 승리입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가 있습니다. 세상을 이긴 세상 주관자, 세상 임금 사탄을 이긴 그 승리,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 그 승리가 바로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승리, 나의 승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승리는 바로 나의 승리입니다. 그것이 바로 내가 평안을 누리는 이유와 근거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환난이 다가오고 불행이 다가오면, 또 절망과 포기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다가오면 우리는 이 말씀을 근거로 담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승리가 바로 저와 여러분의 승리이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믿음을 지키기 위해 겪는 믿는 자의 십자가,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한 그 십자가 고난을 당하기 시작할 때, 그 주님의 남은 고난을 나도 동일하게 그리스도인으로서 감당하기 시작할 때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고 세상을 이기신 주님께서 너희는 담대하라고 말씀하셨으니 우리는 그 환난 가운데 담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담대해야지 마음 먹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이제부터 담대할 거야 라고 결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승리하게 하실 주님을 기대하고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주실 것인가를 소망 가운데 기대하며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이러한 어려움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느낌이 오기 시작하면, 아, 지금 이 말씀을 기억해야 할 때가 바로 지금이구나. 지금 내가 쓰러지고 넘어지고 낭망하고 세상과 사, 사람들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기억해야 되는 말씀이 이 말씀이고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야 하는 것이 바로 지금이구나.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소망과 희망과 설레임을 가지고 기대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 것이 바로 지금이구나 라고 우리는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어려움과 환난이 시작될 때 믿음을 가진다는 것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수밖에 없는 일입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이라면 그 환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때문에 당하는 환난이 반드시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고난을, 그 외로움을, 그리고 그 환난과 고난 중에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담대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순간 승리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면 지금 나에게 일어나는 환난과 어려움은 결코 지속될 수 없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구 절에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아멘. 우리는 반드시 믿어야 합니다. 확신을 가져야 하고 깨달아야만 합니다. 우리에게 다가와 우리를 집어삼키는 죽음과 사망은 결코 우리를 이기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온전히 믿고 확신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 위해서 한 가지가 더 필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에게, 예수님께, 우리 주님께 매달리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려운 상황에서 얼마나 예수님께 매달리고 있습니까? 날마다 자녀들의 걱정, 또 진로 걱정, 우리의 앞길, 여러 가지 문제들, 관계 걱정하지만 그 문제를 가지고 정작 하루에 하나님 앞에 얼마나 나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입을 벌려 얼마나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간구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자녀들이, 손주들이 그렇게 잘 되기를 원하는데 우리가 하루에 얼마나 몇 분이라도 그 자녀를 위하여, 외로움을 겪는 자녀들을 위하여, 또 힘들어하는 형제들을 위하여 얼마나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입을 벌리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의지하기 힘든 바로 그때에 자기 자신으로부터 예수님께 달려나갈 수 있는 것, 그리고 무릎 꿇을 수 있는 것, 기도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참 믿음이고 참 신앙입니다. 이것을 경험한 사람은 이것이 얼마나 만족스럽고 달콤하고 행복한 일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주님 주시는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승리를 누리는 것입니다. 힘든 그 상황에서 사람에게 뛰어가고 세상으로 뛰어가고 돈을 향해 뛰어가는 사람은 예수님께 뛰어간 그리스도인이 느끼는, 참 신앙인이 느끼는 기쁨과 행복과 만족을 절대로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삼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삼십삼 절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그리스도인은 세상에서 환난 당한다는 사실이 분명합니다. 환난이 나에게 닥치면 우리는 세상 가운데 그리고 나 스스로에게 주님께 외쳐야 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다. 종교개혁자 루터는 환난은 그리스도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환난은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환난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그분에게 뛰어간다는 것은 나는 더 이상 세상의 삶에 머물지 않겠습니다 라고 외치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 마음 중심에 그리스도의 평안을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이 선물을 날마다 그리고 환난 때마다 그리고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를 위하여 고난 받으시고 세상이 주는 환난과 패배와 배신과 슬픔과 아픔을 통과하시고 다시 부활하심을 믿습니다. 세상을 이긴 그 승리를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다가오는 환난과 고난 속에서 예수님을 발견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달려갈 수 있도록 지혜와 분별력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